안녕하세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입니다. 셀트리온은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 중심에서 투자자들에게 언제나 설렘과 긴장감을 동시에 안겨주는 종목입니다. 월드 클래스 바이오 항체 기술력, 글로벌 시장 공략, 각종 신약 파이프라인, 그리고 대규모 M&A와 구조적 재편 이슈까지 셀트리온을 둘러싼 이야기들은 늘 드라마틱하게 시장을 들었다 놓곤 하죠. 시장에도 변동성은 여전하지만 차트상 단기 박스권 돌파와 바닥 반전 패턴이 지나면서 다시 한번 미래 기대주라는 타이틀이 투자자 사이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글로벌 사업 확대와 유럽과 미국 시장 진출 이슈, 그리고 오리지널 바이오베터 물질의 임상 성과까지 여러 강력한 모멘텀이 교차하는 한 해입니다. 7월 고점인 18만 8,800원 이후 조정과 재진입 교차해 있는 와중에도 외국인 자금이 점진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기관의 저점 매수세도 살아있다는 점이 투자 심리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규모 합병 기대감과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력 뉴스, 그리고 신사업 본격 출시가 차트와 매출 그리고 수급 전환에 중첩되어 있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을 보면 단기 변동에도 불구하고 14만 4천원 저점 이탈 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살아나면서 바닥권 매집, 바닥권 돌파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5일, 20일, 60일선 교차, 볼린저 밴드 수렴과 확장 신호, 장대 양봉 출현 등은 셀트리온이 단기 트레이더뿐 아니라 중장기 투자자에게도 다시 한번 기회를 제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시점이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보유량 변화에도 저점 대비 확연하게 살아나는 모습이 포착돼 실적 시즌, 신약 발표, 정책 수혜 뉴스와 맞물린 추세전환 기대감이 뚜렷합니다. 여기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셀트리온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상징성과 신약 임상 및 글로벌 진출의 파급력까지 더해져 평범한 재료가 아니라 구조적인 재평가가 기대된다는 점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오랜 변동성과 조정에도 불구하고 국내의 제약산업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또 한 번의 주가 대세전환 시나리오에 동참할 수 있다는 희망이 시장에 살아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셀트리온을 바라보는 이 시간, 지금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기대감을 품어볼 만한 구간입니다. 셀트리온의 차트 흐름을 월봉으로 먼저 펼쳐놓고 보면 투자자들이 왜 이 종목에 대한 기대를 쉽게 놓지 못하는지, 또 지난 2, 3년간 어떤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탔는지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21년 8월 최고점인 26만 1,375원을 찍으며 K바이오의 자존심으로 불릴 정도의 엄청난 상승 랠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글로벌 증시 변동, 긴축 우려, 제약주 차별화 흐름이 지속되면서 길고 깊은 조정 국면이 이어졌죠. 차트상 월봉 캔들이 길고 굵은 음봉에서 저점 짧은 캔들, 잔파동으로 바뀌어가는 모습이 시장 분위기와 투자 심리의 변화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23년 초중반에는 10만원대 초반까지 밀리는 약세장 속에서 거래량이 오히려 꾸준하게 유입됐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시장 전체가 연이은 악재와 긴축 압력, 실적 둔화 전망에 잠겨 있음에도 누군가 계속 담고 있다는 확신이 들어가는 대목입니다. 최저점인 12만 520원 이후부터는 바닥권에서 분할 매집 신호, 짧은 반등 시도와 거래량 폭발 패턴이 반복됐고, 특히 24년 들어선 장기 이동평균선과 거래량 중심축이 상승 쪽으로 살짝 기울기 시작하면서 기대감이 유입된 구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월봉상으로 주요 파동이 반복될 때마다 캔들 몸통과 거래량이 크게 늘어난 달이 반드시 있었고, 그때마다 정책, 임상, 호재, 수급 전환, 도전과 조정이 이어지는 패턴이 꾸준히 관찰됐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최근 1년간은 14만원에서 18만원대 중심으로 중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지면서 대형 기관이나 외국인 매수, 매도의 흔적이 선명하게 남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셀트리온 월봉은 단순한 박스권 확보에서 저점 상방 시도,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 유지, 거래량 상승 전환 신호까지 두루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바닥 확인 구간이 지났다는 인식과 함께 글로벌 제약시장의 도약, 신사업 신약 파이프라인 발표 및 정책 지원 등이 맞물린다면 추세 자체가 다시 업그레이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구간이라는 거죠. 긴 조정만큼이나 강한 랠리의 씨앗이 월봉 차트 속에서 차근차근 자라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최근 셀트리온의 흐름을 투자자 입장에서 짚어본다면 기대와 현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새로운 모멘텀이 확실히 교차하고 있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3분기 역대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 전년 대비 45%를 기록하면서 셀트리온이 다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섰다는 시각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주력 제품의 안정적 성장, 신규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입, 그리고 매출 원가율이 30%대로 대폭 개선했다는 점은 투자자라면 누구나 수익성 체질 개선이 구체화됐다는 안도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는 미국 바이오 시장 현지 생산시설 인수, 신규 AI와 공간 전사체 기술 기반 신약 공동연구 개발 계약 체결 등 공격적인 R&D와 글로벌 인프라 확장 소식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호재가 아닌 실질적인 미래 성장 동력 확보다운 움직임이에요. 또 세계 최대 의약품 시장인 미국에서 안과질환 치료제 아이델젠트 FDA 허가 완성까지 이뤄내며 글로벌 제약주로의 도약 가능성을 보여줬죠. 주식 수급 측면에서도 최근 외국인과 기관 동시 순매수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어 단순히 개별 트레이더가 아니라 기관과 글로벌 자금까지도 셀트리온의 구조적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7월 27일에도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가 유입됐고 이 추세가 올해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최근 소식들을 종합해보면 실적 뒷받침, 신약과 글로벌 파트너십, 수급 개선이라는 3중 모멘텀에 힘입어 과거의 실망감을 딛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실적주로 거듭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지금처럼 장기 투자자뿐 아니라 단기 매매자 모두가 모멘텀에 집중할 수 있는 흐름은 흔치 않은 기회예요. 조정 구간에서 느꼈던 불안과 피로, 그리고 이번엔 다를 거라는 기대가 교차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시점이 셀트리온의 지금인 것 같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 셀트리온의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의 영상의 핵심, 손절가, 목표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엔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것들 하나씩 다 확인하거든요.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오늘이 31일이죠. 그럼 다음날 11월 1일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이렇게 문자로 다음날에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100% 무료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1% 주식습관 산하투자전략팀 멤버는 투자 자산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왔고, 이번에 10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제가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 보는 것도 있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들로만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주계약과 M&A 등 보는 재료가 소멸될 경우 억지로 붙잡지 않고 리스크 관리차 손실 전에 정리하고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세 종목, 많게는 다섯 종목까지 드린다는 거죠. 뭐 이거보다 수익이 나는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입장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다음날부터 수익 받아보시고 바로 출금하실 수 있게 딱 다음날부터 일주일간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라고 하면 안 보냅니다. 근데 받아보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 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딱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수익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문자랑 비교해보시면 어디서 타이밍을 먼저 잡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다른 채널처럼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가입 권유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고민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수익은 다른 분들이 가져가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문자 보내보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시고 확인해보세요. 자, 이어서 주봉 차트로 시선을 옮겨보면 셀트리온의 단기와 중기 투자 심리 그리고 실제 수급 싸움 흔적이 더욱 명확하게 부각됩니다. 24년 초부터 이어진 횡보와 조정, 그리고 5월 급락에서 형성된 14만 4,865원 저점은 가파른 하락의 마지노선 역할을 하며 시장에 적잖은 긴장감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이평선 정배열 전환 신호, 대형 거래량과 함께 에너지가 모이기 시작한 흐름이 나타났죠. 실제로 단기 이평선이 교차 후 61선과 골든크로스 되는 지점마다 챙긴 반등 파동, 그리고 캔들 몸통의 크기와 거래량 변화를 보며 수급의 방향성과 매수세 힘이 달라진 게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6월, 7월에는 바닥권을 탈출하는 강한 양봉 흐름과 함께 다시 하락 나오는 조정 파동이 짧아지는 모습, 그리고 반등 시 거래량이 꾸준히 동반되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시장 내에 누군가 꾸준히 물량을 받아간다는 심리적 신뢰가 차트에 그대로 투영된 구간이에요. 이후 9월 고점인 19만 4,120원을 돌파하는 순간에는 단기 트레이더 매수세와 중기 관점, 신규 진입 수요까지 한 번에 응집되며 시장의 기대치가 폭발적으로 높아졌고, 이때의 거래량 급증 역시 눈여겨볼 만한 대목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최근 3개월간 박스권 상단 18만원에서 19만원과 하단 17만원 초반을 명확하게 오가면서 눌림에서 거래가 줄고 반등에서 거래가 터지는 강한 turnaround 신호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과정에서 외국인과 기관, 매집 차익 실현 움직임이 비슷하게 박자에 맞춰 이어지고 있으며 단기 변동성 속에서 중장기 방향성에 대한 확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주봉상 주요 캔들 몸통이 점차 상방으로 자리를 옮기며 큰 그림의 추세 반전 구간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셀트리온의 주봉은 단기 박스권 수렴, 이중 저점과 쌍바닥, 에너지 누적, 그리고 변화의 신호까지 매파스러운 조정 구간에서도 기회는 누군가 꾸준히 챙기고 있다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결국 지금의 주봉 흐름은 단순히 반복 파동을 넘어서 향후 정책 모멘텀, 신약과 사업 본격화와 맞물릴 때 본격적인 거대 상승의 탄력까지 기대해도 좋을 흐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의 셀트리온의 최근 흐름을 다시 들여다볼게요. 단기 매매 심리와 에너지의 방향성이 훨씬 더 생생하게 드러나죠. 지난 몇 달간 14만 4,865원 저점 이탈 이후 눈에 띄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매집세가 본격적으로 유입되어 단기 트레이더와 투자자 모두에게 확실한 매수 신호가 포착된 구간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5일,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동시에 수렴과 돌파를 반복하는 가운데 캔들 흐름이 뚜렷한 저점과 고점 상승 구조로 전환하는 모습이 눈길을 끌죠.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단기 급락 이후 등장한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폭증하며 일시적인 패닉세를 매수세가 전부 흡수하는 장면입니다. 이후 세력의 분할 매집과 조정 파동에서 거래가 더 줄어드는 특징을 반복하면서 전형적인 눌림목 매수, 상승 추세 전환 패턴이 완성됐습니다. 일봉상 박스권 상단과 하단이 점점 높은 가격대로 움직이고 있고 거래량이 집중되는 자리마다 가격도 급격히 레벨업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18만 5천원에서 18만 8,800원대 주요 매물대 저항선과 17만원대 중장기 지지선 사이에서 반복적인 에너지 쌓기, 숨고르기와 단타 세력 움직임이 번갈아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와 순매도 또한 일봉 단위로 교차하며 수급 변화 에너지가 단기 트레이딩의 핵심 쟁점으로 작용하고 있죠. 특히 단기 변동성이 높아 보일 수 있지만 일봉에서 주요 이평선이 준추세적으로 상방 유지되고 있다는 점, 큰 이슈 때마다 거래량 중심선이 꾸준히 상승 전환됐다는 점에서 시장 투자자들은 다음 시세 분출은 언제든 가능하다는 기대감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변동 성장, 모멘텀 수급 모두 한 자리에서 확인된다는 점에서 셀트리온은 일봉에서도 트레이딩과 중장기 매매 시나리오 모두 유효하게 병행될 수 있는 종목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셀트리온의 재무지표를 놓고 보면 실적 개선 흐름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25년 9월 기준 분기 매출액은 1조 1346억 원, 영업이익은 3,360억 원으로 직전 분기와 비교해 각각 18%와 38% 가까이 성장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역시 29.62%로 연초 대비 대폭 상승했으며 당기 순이익도 2695억 원으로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순이익률도 23.71%까지 올라와 수익성 체질이 뚜렷하게 개선된 모습입니다. 자기 자본이익률은 2.99%대에서 25년 9월 3분기에는 빠르게 4%선에 가까워졌고 부채 비율도 23% 수준으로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1114원으로 직전 분기 대비 4배 이상 폭증했고 PER도 157배 수준까지 올라 투자자들의 기대가치가 시장에 반영된 상태입니다. 실적 추세를 보면 연초에는 원가 상승, 글로벌 가격 경쟁 등으로 인해 성장에 다소 제동이 걸렸으나 하반기로 오면서 적극적인 시장 진출, 신약 신제품 출시에 힘입어 매출과 이익 모두 반등세를 탔습니다. 매출 원가율이 줄어들며 영업이익률이 20%대 후반, 순이익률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는 등 전반적으로 마진 체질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재무 구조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 주당 순자산과 주당 순자산 비율 등 가치 지표 역시 높은 수준을 지키며 주주 가치도 방어되는 구간입니다. 즉 최근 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 셀트리온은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 안정적이라는 삼박자가 고루 어우러진 전형적인 실적주로 자리 잡고 있다고 설명할 수 있죠. 셀트리온을 투자자 관점에서 바라볼 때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 명확하게 성장과 수급, 그리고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분기 실적이 연속해서 최고치 경신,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동반 상승한다는 점, 그리고 신약과 글로벌 시장 확장 모멘텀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추세적 성장주로 재평가하고 접근할 만합니다. 투자 결정을 위해 꼭 체크해야 할 부분은 실적, 신사업 모멘텀, 외국인과 기관 수급 모두 긍정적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특히 25년 9월 기준 매출 1조 1346억, 영업이익 3360억 등 분기 실적 기준 최고치 경신은 단순 테마가 아닌 실질 성장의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R&D, 신제품과 신약 출시, 미국 FDA 등재, 유럽 시장 확대 등 이슈가 앞으로도 꾸준히 나올 가능성이 높아 에피소드가 아닌 구조적 변화 현실화가 기대되는 구간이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10월에도 꾸준히 동반 유입되고 있고 단기 변동성에도 실제로 매집, 분할 매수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목표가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18만 8천원에서 19만 4천원, 7월 이후 단기 고점 및 매물대 돌파 자리를 1차 목표가로 잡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시가총액과 실적 모멘텀을 반영할 경우 22만원까지는 기술적 랠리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직전 저점 이탈 구간인 5월과 6월 저점 및 주요 추세선 이탈 반영해 16만 5천원대에서 최종 손절가를 설정하고 장중 고점 대비 8%에서 10% 내외 하락 시 분할 관망 또는 추가 조정 진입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투자 시 주의사항은 대형 호재와 정책 이슈로 인한 단기 급등 구간에서는 거래량 비위상 증가나 단타 세력 매도 출회 뒤 차츰 급락하는 경우가 있으니 분할 매수 또는 분할 청산 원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실적 발표 및 신약 임상, 해외 승인 관련 이벤트 일정 등은 반드시 체크해야 하고 결과 발표 전후 단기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중장기 투자자라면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급변하는 지점에서 추가 매수와 매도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며 차트상 이평선 이탈, 거래량 변화는 필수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셀트리온은 차트, 수급, 실적, 이슈 모두 양방향으로 성장에 한 발 더 다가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투자자라면 단기 변동성과 리스크는 분할 매수, 손절가는 준수, 그리고 이벤트 일정 파악으로 관리하고 목표가까지의 전략적 분할 청산으로 실익을 극대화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종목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자료나 질문 있으시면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히든 종목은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자료와 대응 방식, 목표가, 손절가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100% 무료입니다. 문자 보내시고 결제나 가입 권유하시면 차단하시면 돼요. 좋은 수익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확실하게 밀어버릴 수 있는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였습니다.